2월 27일 화요일 새벽기도 우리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심으로 신앙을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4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46장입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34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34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같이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천국에 가기를 소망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천국을 더 소망하는 계기가 되길 원합니다. 신명기의 마지막 장인 34장에서는 모세의 죽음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 모세는 누구보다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처럼 우리 눈에는 그렇게 보이고 있죠. 모세를 성도님들이 이제 생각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으로 여겨서 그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또한 가르치는 지도자였는데요. 우리의 삶도 말씀이 우선인 그러한 모세와 같은 모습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이 모세를 같이 계속 살펴보면 모세는 하나님에 의해서 분명 살아가는 사람이었는데 그 하나님에 의해서 그 마지막 모습을 보니까 가나안 입성을 이제 할 수 없게 되었는데요. 이 결정적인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가나안은 사실 우리가 가야 할 천국의 그림자와 같은 그러한 역할인데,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요, 분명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우리의 롤 모델이 될 텐데 그는 가나안 땅에 지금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보니까는 생각해 보기를 모세도 가나안 땅에 못 갔으니까 모세는 또 천국에 가지 못하지 않았는가를 생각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우리가 모세의 역할을 보면요, 천국에 누가 갈 수 있는지를 더욱 분명히 보여주고 있고, 모세는 천국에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 우리가 볼 때 그러면 모세를 통해 우리가 천국을 어떻게 가야 되는 가게 되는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생각을 해보면요, 그 모세라는 인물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직접 십계명을 받은 인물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율법의 상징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라는 것은요, 이제 사람은 율법으로 천국에 갈 수 없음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사람이 말씀을 지켜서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다시 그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 사람의 어떤 노력이나 공로로 천국에 들어갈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천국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가게 되는 곳이죠. 그렇다라는 것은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과 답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기독교의 핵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어릴 때 불렀던 작은 그 찬양, 복음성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후렴 부분인데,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네, 이 가사가 떠올랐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안에, 그 은혜 안에 무엇이 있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믿음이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간다라고 했을 때 믿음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천국에 이제 가게 된다면 그 믿음으로요, 하나님 은혜로, 그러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이 모세는 또 자세히 또 보여주거든요. 모세를 보면 7절 말씀에 보면 이 모세가 죽을 때가 이제 120세였습니다. 120세면 많은 거죠. 그런데 할아버지인데 그 모습이요, 눈이 밝고 기력이 넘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세의 이러한 모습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었다라는 말과 같아요. 그래서 성도님들의 생애도요, 이 모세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 기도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누구 뜻대로 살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죠. 그래서 주일 오후에 이제 나눈 말씀인데요. 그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세 가지 은혜, 보호하심, 그리고 재물, 건강이 있는데요. 우리는 다 이런 것을 놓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왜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놓고 기도하냐면요, 생각해 봐야 돼요, 성도님들. 우리 또 이렇게 새벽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새벽에 와서 기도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기도하는 그 제목들 중에 하나님께 달라는 것이 있는데, 그렇다라면 하나 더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왜 나에게 그것을 주셔야 하는지 이유를 달아서 기도를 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볼게요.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세요 했어요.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나를 보호해 주셔야 하는지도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하나님 나에게 재물과 건강을 주세요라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거기까지만 기도하면 안 되고 그것들이 왜 내게 있어야 하는지까지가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도님들, 그거를 딱 분명히 알려주는 것은 시편을 이제 150편이잖아요. 시편 중간만 딱 아무거나 딱 펼쳐도요, 성도님들, 대부분 이제 다윗의 시기 때문에 그 다윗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왜 나를 구원해 주셔야 되는지를 다윗은 그 기도를 통해 알려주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모세도 그랬다라는 거죠. 왜 모세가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을까요? 모세가 분명히 왜 눈이 밝아야 되고 기력이 넘쳐야 되는지를 그 이유까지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무엇을 놓고 기도했냐? 모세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님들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은혜를 구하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렇게 기꺼이 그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모든 것을 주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구할 때 보호하시는 것도 또한 나에게 재산도 건강도 왜 주셔야 되냐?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는 그 이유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은 그러한 것들을 다 응답해 주시고 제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이 이루어질 줄을 우리 간절히 이 새벽에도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모세의 마지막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게 됨을 또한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것을 우리 마음속에 새겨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모세의 마지막처럼 눈이 밝고 기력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성도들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항상 이 세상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재물과 하나님의 건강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새벽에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새벽마다 또한 날마다 기도하시는 그 기도 제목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위해서, 또한 우리 교회 목사님과 그 가정 위해서, 우리 교회의 중직자이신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한 집사님들 위해서 각 기관과 각 구역과 교회학교 위에, 그리고 세계 선교 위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